보자. 일단은 유로 바스켓부터 내일 메이저랑 그건 좀 어렵거든. 좀 어려우니까 유로 바스켓은 좀 어려워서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그 9시 경기부터 있다 이가 9시 경기부터 있는데 뭐 엄청나게 좋아 보이거나 이런 거는 사실 아니다. 알겠죠? 자, 일단은 그리스랑 보스니아 경기는 뭐 이거 그리스 혼자서 오버내면 모르겠는데 이거 뭐 보스니아가 같이 뭐 오버낼 경기는 아니라고 보거든. 언더 볼게요. 자, 그리고 이제 벨기에랑 이스라엘 경기는 어쨌든지 간에 이 지금 이스라엘도 지금 경기력이 좋죠. 뭐 물론 폴란드한테 깨졌지만서도 또 프랑스는 또 잡아냈고, 이거 기준 좀 상관없이 이스라엘 많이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새벽 경기 중에 그나마 좀 괜찮아 보이는 게 있긴 있어. 있긴 있어. 있긴 있는데, 근데 이제 그 경기가 잠깐만. 슬로 경기도, 이거 슬로 경기도 지금, 뭐야, 물론 수비는 안 되지만서도 계속해서 슬로가 화력이 좋은 부분들 생각했을 때 슬로 마인드 한번 찔러 볼 만한 것 같아. 그리고 이제 이탈리아랑 그리고 스페인 경기. 자, 요것도 이제 조금 어렵긴 해. 조금 어렵긴 한데 차라리 이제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이거 둘 다 또 수비력을 생각했을 때 언더로 봅시다. 언더. 그리고 이제 내일 그 새벽 경기 중에서 가장 좀 가볼 만한 경기가 요 경기거든. 폴란드 프렌. 아니, 내일 유로 바스켓 중에서 저는 폴란드 프렌승이 가장 괜찮아 보이거든. 그러니까 그리스 언더, 이스라엘 마해, 슬로 마헨, 이탈리아 언더, 요렇게 폴란드 프렌 이렇게 봤다 얘가 요 5게임 중에서 저는 폴란드 프렌승이 가장 괜찮아 보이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최근에 그래 프랑스 부상자가 생긴 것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또 뭐야, 그리고 폴란드의 홈적인 부분들은 절대 무시 못하고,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이제 요렇게 5경기로 한번 중에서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폴란드 프렌승이 가장 괜찮아 보인다. 자, 그리고 이제 메이저 경기 보면은 맞습니다. 최근에 이 메이저가 조금 어렵긴 하거든. 오늘도 이제 역배들이 좀 많이 터지기도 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또 다들 또 뭐야 동기부여 다들 있다 보니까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기는 하다. 있기는 한데 뭐 일단은 일단은 한번 골라서 가봅시다. 자, 일단은 컵스 경기부터 좀 살펴봤을 때, 야, 그래도 이만화가 나오고 컵스도 이제 또 뭐야 그런 동기부여 있고 하다 보니까는 요거 나름 그래도 컵스승 배당은 좀 아쉽지만서도 뭐 컵스 괜찮아 보이네요. 컵스. 자, 그리고 이제 켄자 경기도 마찬가지로, 켄자스도 뭐 이기긴 이길 듯, 켄자스도, 그리고 또 보자. 잠깐만, 어디 갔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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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이제 이 양키랑 휴지 경기 있잖아. 양키랑 휴지 경기 요거 내일 프리드 나오는 그런 경기인데, 양키가 이제 연승이 끊어지긴 했어. 연승이 끊어지긴 했는데 저는 그래도 프리드 나오는데 양키의 1.69 배당, 이 정도면은 충분히 배당 메리트가 있어 보이는 그런 경기. 아시겠죠? 있어 보이는 그런 경기고, 그리고 이제 시애틀 경기. 오늘 시애틀이 또 부러지긴 했는데 그래도 내일 또 우가 나오거든. 우가 나오다 보니까는 그래도 이 정도 시애틀 이 정도 배당 받았다. 충분히 배당 메리트는 있어 보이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언오버 좀 살펴보면은 나름 내일 언오버도 좀 괜찮아 보이는 게 있거든. 언오버 괜찮아 보이는 게 있어가지고 한번 잘 들어보시고 가면은 나쁘진 않을 듯. 언오버. 자, 일단은 샘프 경기. 샘프 요거 물론 샘프의 일반승이 배당 메리트가 없다 보니까는 요거 오버로 봅시다. 오버로. 오버로 보고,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이 샌디 경기도 이 최근에 이 볼티의 뭐 빠따적인 부분들, 불펜적인 부분들 생각했을 때 볼티 경기도 오버 쪽으로 보는 게 나쁘지 않을 듯. 자, 그리고 이제 요까지는 이제 메이저랑 새벽 그 유로 바스켓이시고요. 유로 바스켓이고, 그리고 내일 박신자컵. 요거 내일 중요하죠. 요거 내일 중요한데, 일단은 이제 <clears throat> 아직 배당은 안 떴어. 배당은 안 떴는데, 이제 다들 뭐 내일 그 후지츠랑 사라고사 경기거든. 이거 아마도 좀 그래도 배당은 좀 비슷하게 주지 않을까? <clears throat> 응? 아닌가? 이거 해외 배당 떴나? 아마 이거 배당 비슷하게 안 주겠나?
음? <clears throat> 제 생각에는 뭐 어느 한쪽을 똥배를 <clears throat> 준다든지 그럴 것 같진 않거든. 근데 이제 내일 배당 떠봐야 아는데 뭐 아무튼 간에 나는 개인적으로는 후지츠보다는 저는 사라고사가 훨씬 더 유리해 보이는 매치거든. 왜냐면 물론 후지츠도 이제 우리가 1차전도 후지츠 마행 가서 잘 뽑아 먹었고, 2차전도 후지츠 마행 가가지고 잘 뽑아 먹었고, 이런 부분들은 분명하게 있어. 잘하긴 잘하지. 근데 이제 이 사라고사가 확실히 첫날 경기는 이제 좀 적응이 안 되다 보니까는 좀 경기력이 안 좋았다. 근데 이제 어제 경기에서는 또 어제 경기에서는 또 뭐다? 이 우리은행 상대로 뭐 골밑이면 골밑, 외곽이면 외곽, 그냥 폭격하는 모습을 보여줬어. 그래서 이 유럽 팀들의 기본적인 이런 높이라든지, 그리고 이제 이 피지컬적인 부분이라든지, 그리고 이제 벤치에서의 이런 지금 상황도 후지츠보다는 사라고사 벤치 애들이 더 적극적이고, 더 좀 뭐랄까 더 경기력적인 부분들이 좋거든. 그래서 이제 내일 요거 뭐 배당을 정배를 줄지 역배를 줄지 모르겠다. 이거 잠깐만, 이거 사라고사 승 볼게요. 알겠죠? 뭐 역배승이든 정배승이든 사라고사. 그리고 이제 그 4시 경기, 4시 경기 요거 지금 덴소 뭐 첫날도 그렇고 둘째 날도 그렇고 다들 봤겠지만 이 지금 미쳤거든. 경기력이 지금 물이 올랐어. 오늘도 오늘도 사실 물론 내일 back-to-back이긴 해. Back-to-back이긴 한데 오늘도 이 점수 차이 많이 나다 보니까는 주전이랑 로테 그 벤치랑, 어이? 주전이랑 벤치랑 로테 돌려가면서 그냥 뭐 설렁 그 막 빡시게 게임을 한 거 그런 건 아니란 말이야. 지금 연홍팀들 중에서 가장 경기력이 좋은 게 지금 덴소라서 내일 요거 TK랑 붙는데 이거 그냥 기운 좀 무시하고 마이너스 보겠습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이제 요렇게 정리를 할 거고, 마무리합시다. 끝. 됐어.